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쓰장이에요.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한우 오마카세 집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곳은 제가 앞전에 소개해 드렸던 모퉁이유 라이프나 브로일보다는 확실히 가성비 한우 오마카세인데요. 이제 보통 한우 오마카세 25만원 정도 가격이 하는데 여기는 120,000원이니까 반도 안 되는 가격이죠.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예전부터 가보고 싶다가 오늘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압구정 로데오에 위치하고요. 이곳은 희한하게 따로 간판이 없어요. 그래서 이 한영부동산 노란색 이거 여기를 찾으셔서 이 건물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이날은 8시 반 가장 마지막 타임 예약했었는데 저희가 제일 먼저 도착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카운터석은 8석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룸은 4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딱 처음에는 셰프님이 오늘 먹을 고기를 이렇게 보여주시는데요. 양이 막 엄청 많아 보이진 않죠. 이게 2인 양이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고기가 질이 좋다는 게 확 느껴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제 음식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요리를 준비하고 계시는 박준형 셰프님이십니다.
첫 번째 음식은 육회를 허브 오일에 비벼서 준비해드렸고, 위에는 성게알이랑 토사지라는 상큼한 소스를 젤리로 만들어서 같이 해드렸어요.
설명 들으셨나요? 육회 요리가 나왔는데 너무 색감도 예쁘고 정말 봄스럽죠. 육회를 허브오일에 버무린 요리인데 위에는 우니가 올라가 있고 또 우니랑 함께 상큼한 토사즈라는 소스를 젤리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꽃잎 같은 거랑 데코가 돼 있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딱 처음부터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와사비도 매콤하고 입맛 돋우기 짱이었어요.
치맛살을 짚불로 훈연가다 해드렸고, 위에는 어란을 갈아서 살짝 부어드렸어요.
이번에는 치맛살을 짚불에 구운 게 나왔는데요. 위에는 어란을 살짝 갈아서 얹어져 있어요. 되게 모래처럼 이렇게 얹어져 있는데 불향도 입에 넣자마자 아주 확 느껴지고 고기는 부드러우면서도 씹는 맛도 있어서 쫄깃쫄깃 맛있더라고요. 또 어란이 짭짤해서 잘 어울렸습니다. 고기랑.
국물 요리는 가쓰오부시 육수에 등심 샤브샤브랑 윈터 트러플 같이 해드렸어요.
이번에는 국물 요리가 나왔어요. 가쓰오부시 육수에, 여기서 가쓰오부시는 손질한 가다랑어를 삶아 훈연한 후 곰팡이를 피워 만드는 것인데요. 가쓰오부시 육수에 등심 샤브샤브랑 트러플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완전 둥둥 떠 있어서 거기에다 트러플 오일까지 들어가니까 향이 대박이더라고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술도 전시되어 있고요. 주류도 주문 가능해요. 근데 이날은 저는 먹지 않았습니다. 이제 절인 양파랑 백김치가 등장했네요. 와사비랑 소금 이렇게 접시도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이제부터 이제 고기가 시작됐나 봅니다. 저렇게 고기 굽는 모습은 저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제가 잘 찍지 못했는데 첫 고기로 안심추리가 나왔어요. 딱 이렇게 한 점씩 주시는데 딱 먹었을 때 뭔가 꼬독꼬독하고 기름기도 풍부하더라고요. 그리고 육즙도 어느 정도 새어나오고 끝까지 씹는 맛이 이어지는 약간 그런 씹는 식감이 있는 고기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주셨던 백김치랑 너무 잘 어울리고 간도 짭짤하고 아삭아삭 완전 여기 백김치 맛집이더라고요. <laughs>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딱 끝까지 먹을 양으로 주시기도 하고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이제 이 김치와 함께 고기 여행을 떠나봅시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는 채끝 등심이 나왔습니다. 일단 비주얼부터 완전 짱이죠? 위에 캐비어도 듬뿍 올라가 있는데요. 캐비어랑 먹을 때는 좀 짜니까 소금 찍어 먹지 말고 먹으라고 셰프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와, 여러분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 자를 때도 너무 슥슥 잘 잘리고 입에서 그냥 사르르 녹아주는데 좀 전 안심추리랑은 완전 차원이 다른 꿀맛이었어요. 저는 아마 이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구전동화에서 캐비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굽기도 아주 적당하게 미디움 레어로 잘 돼 있어가지고 소금에 찍어도 맛있고, 이거는 그냥 맛있어요. 고기만 자체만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정말. 그리고 이 식당 내 분위기가 되게 껌껌하고 어두워서 조금 영상이 어두운 점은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부채살이 나오는데요. 진짜 뭔가 부채처럼 큰 사이즈로 나와요. 저렇게 딱 젓가락으로 집어도 엄청 큰 게 느껴지시죠? 이걸 또 한 입에 먹으면 맛있겠지만 너무 아깝잖아요. 다 한 점씩 나오는데. 그리고 저 부채살이 일본식으로 간장 양념 되어 있으니까 와사비 올려 먹으라고 셰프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적당히 달달해서 맛있고 아껴 먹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와사비랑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념갈비가 나왔어요. 양념갈비 딱 우리가 아는 맛인데 우리가 아는 양념갈비보다 좀 더 고급진 맛? 그리고 이렇게 비빔냉면을 주시는데 이거 너무 꿀조합이잖아요, 여러분. 그죠? 여기 비빔냉면도 너무 맛있어요, 저 소스가. 양념갈비는 달달하고 물컹물컹한데 비빔냉면은 간이 되게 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좋았고 되게 상큼하고 짭짤하고 달기도 하고 약간 맵기도 하고 모든 맛이 다 들어있어요. 진짜 감칠맛 쩔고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양념갈비랑. 약간 싱겁게 먹는 분들이라면 세다고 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완전 good이었어요. 그리고 물수건은 따로 주지 않으셔서 제가 저렇게 얼음물이랑 물수건 요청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비빔냉면에 마지막으로 오이로 입가심하니까 너무 맛있었습니다. 대망의 이제 카츠샌드가 나왔어요. 안심을 튀겨 만든 카츠샌드인데요. 여기는 이 카츠샌드를 줄 때 요 에르메스 접시에 담아서 주는 걸로 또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소스는 트러플 버터 소스가 발려져 있어서 저렇게 주황색 보이시죠? 저게 이제 소스인데 이거 아주 맛있더라고요. 약간 겉바속촉 빵이 저렇게 보시다시피 비스켓처럼 되게 엄청 바삭해요. 근데 안에 고기랑 육즙은 막 부드러우니까 이제 미치는 거죠. 안에 고기 담백하고 육즙도 차있고 트러플 버터 소스가 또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맛있게 느끼하더라고요. 저거 먹고 이제 백김치 한 입 또 딱 먹으니까 장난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까 그 절인 양파는 약간 그 쌀국수 먹을 때 그 절인 양파랑 비슷한데 그것보다 훨씬 상큼하고 향도 덜 나서 입에 많이 안 남더라고요.
이제는 저렇게 스키야키 할 고기를 보여주시고 스키야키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나올 게 이제 밥인데 스키야키를 이용한 요리더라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스키야키 성게알 덮밥인데요. 이제 밥이 나오니까 거의 마지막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무서웠는데 진짜 마지막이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믿기지가 않는데 일단 비벼서 저렇게 먹는 건데 양념도 적당히 달고 스키야키 국물이랑 우니랑 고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좀 과하지 않은 조합인가 했는데 전혀 과하지 않아요. 너무 맛있고 전체적으로 다 비벼서 한 입 먹었을 때 부드러운데 그 성게알이랑 와사비가 합쳐져서 입안 가득 바다 내음을 풍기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양이 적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저거 진짜 남자분들 크게 먹으면 한 입에도 끝나는 양인데. <laughs> 그리고 여기도 국물을 조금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밥 먹을 때. 벌써 디저트가 나왔네요, 여러분. <laughs> 디저트로는 이제 메론이랑 딸기가 나오는데 딸기는 솔직히 무난했고 메론은 달고 맛있더라고요. 이날 친구 생일로 간 거라서 저렇게 케이크 조그만 거 사서 왔었는데 이렇게 친구랑 생일초도 불었습니다. <laughs> 따로 이런 앵콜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이렇게 딱 코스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오마카세 같은 경우에 보통 식사 시간이 길잖아요. 디너인데도 불구하고 1시간이면 충분했던 것 같고요. 약간 가성비 한우 오마카세다 보니까 질 좋은 고기로 양을 또 많이 하면은 이게 또 안 맞잖아요. 그래서 양이 조금 부족한 느낌은 확실히 들더라고요. 워낙 제가 여자치고도 너무 잘 먹는 편이라. 근데 정말 적당하게 즐기기 좋고 배 터지기보다는 약간 맛있는 고기를 다양한 요리들과 함께 즐기고 싶을 때 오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약간 셰프님은 말 없으시고 거의 조용히 요리만 해주시고 메뉴만 딱 말해주시더라고요. 약간 여기 구전동화는 짧고 굵은 한우 오마카세인 것 같아요. 뭔가 이름도 이쁘죠, 구전동화. 그래서 카운터는 8석 정도 있고요. 룸은 4인 이상부터 예약하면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또 이거 새벽에 녹음하는 거라 또 먹고 싶네요, 여러분. 여기가 너무 양도 적고 아쉬워서 더 생각나요. 이게 막 보통 한우 오마카세 가면 진짜 막 두세 시간 동안 먹으면서 배 터지도록 먹는데 이렇게 짧고 굵게 먹으니까 또 생각이 나고 하나하나 요리들이 너무 감칠맛 돌고 맛있어가지고 저는 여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추천드려요, 구전동화. 그럼 오늘 저의 구전동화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쓰장 영상을 맛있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